예수의 탄생을 기뻐하고 또한 기대하면서 오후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 주의 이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드리는 우리의 이 예배와 또한 성탄을 축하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더 큰 은혜와 감격과 감동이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온 세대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기쁨으로 성탄을 맞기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대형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매번 이런 예배가 됐으면 좋겠다. 또 우리가 앞으로 이런 시간과 이런 찬양이 멈추는 교회가 아니라 계속되는 다음 세대를 통해서 계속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크리스마스를 맞는 것처럼 기쁨이 넘치는 삶이 있으면 좋겠다. 이 세 가지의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도 저와 같이 저와 동일한 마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매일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이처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예배가 되기를 바라시고, 또한 우리의 매일매일 삶이 예수 하나님의 임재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그 평화가 넘치는, 그리고 성령과 동행함으로 참 능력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가 어떤 모습일까를 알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와 동행함으로 평강을 누리는, 평화를 누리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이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매일 크리스마스 인사하겠습니다. 매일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와 함께 매일 크리스마스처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내리면서 그들을 비추고 천사는 그 목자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강보에 누인 그 아기가 그들에게 표적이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과 함께 천군과 천사들이 하늘로부터 함께 나타나 찬송하며 외치기를 그들은 이렇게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군과 천사들이 함께 드리는 이 찬양, 이 찬양의 내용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삶에 대한 아주 깊은 진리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가장 영광을 받으신 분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의 계획, 그 약속을 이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장차 나타나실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그 약속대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구원자를 보내시고 대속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천사들의 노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영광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오늘 이 천사들의 노래와 같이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또한 구원받은 자들, 그리고 성탄의 참된 의미를 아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6절의 말씀 자막을 보시면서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진정으로 누리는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서 놓임을 받고 참 평화를 누리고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확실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의지가 약해서 우리는 넘어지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1장 6절에 바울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확신을 주고 우리는 이와 같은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가 확신하노라. 여러분, 성탄을 축하하면서 이러한 확신과 이러한 다짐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성탄의 참 의미를 알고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평화를 이 시간도 앞으로도 계속 누려야 합니다. 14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본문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천사들의 찬양처럼 그리스도는 평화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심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죄의 영향력 아래에 사는 인간에게 평화를 찾아보기란 그리 많이 힘든 모습입니다. 약육강식과 적자생존과 죄로 기인된 욕심과 시기심과 질투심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는 여러분 사실 평화를 찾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 땅의 모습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흑암이 가득하였다, 빛이 없었다, 혼돈과 공허가 가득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혼돈, 공허, 빛이 없는 상태, 평화가 없는 상태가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4장 23절에 성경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의 모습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5절에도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둠 가운데 거하던 사람들은 그 어둠을, 그 빛을 깨닫지 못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어둠의 문제, 그 공허와 혼돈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죄로 억눌렸던 자들에게 자유가, 죄의 영향 아래 의해서 매여 있던 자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천사가 노래한 평화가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그 평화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은 그 빛을 반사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빛을 가지고 우리는 평화를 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누릴 평화이고 우리가 전해야 하는 평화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평화를 누리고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인가라는 것입니다. 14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땅에 평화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주시는 그 평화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여러분 누구에게 임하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들이 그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이 여러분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우리, 참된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 평화를 매일매일 삶 속에서 누려야 하고 그 평화를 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오래 믿었지만 아직도 작은 일에 요동하면서 그 평강을 유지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고 있는 모임과 우리의 공동체에 평화를 비추기보다는 불화와 다툼과 불편함을 가득 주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인가 돌아보아야 하고 우리가 거듭났는가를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행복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평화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평화를 구하고 이 평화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전쟁의 이야기로 가득하고 진영과 진영이 갈등하고 작은 일에 다툼을 하며 화평을 이루지 못하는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집단 이기주의에 갇혀서 다른 사람들의 평화를 깨고 자기의 평화를 찾으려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받은 그 평화를 누리고 그 평화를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평화를 누리고 거듭난 사람으로서 평강을 누리며 우리의 주변에 이 평화를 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또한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이 말씀으로 우리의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 주신 그 평화를 누리는 삶, 그리고 평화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